반갑습니다. 조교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소백산을 중심으로 해서 있는 영주시와 단양은 소백산 철쭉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영주 사람이고 <clears throat> 단양에서도 지금 철쭉제를 하고 있습니다. 철쭉제를 하고 있는데 저는 오늘 아침 일찍 외부 손님도 있고 해서 안내 겸해서 제가 영주에 그 지금 진행되고 있는 소백산 철쭉제하고 단양의 철쭉제를 비교하기 위해서 오전에 일찍은 8시부터 영주의 소백산 철쭉제를 한번 둘러봤습니다. 저쪽에 그 산 정상에는 안 올라갔지만은 그 주변 상황을 둘러봤고, 그 이후에는 단양에 가가지고 단양의 그 철쭉제 분위기를 봤어요. 분위기를 봤는데 제가 딱 보니까, 단양은 지금 철쭉제를 하고 싶어서 안달이 나가지고 손님 맞이에 정말로 관민이 스스로 하고 싶어서 하는 행사인 것 같은데 영주는 이 철쭉제 행사 왜 하는지 난 모르겠어요. 여기 지금 <clears throat> 철쭉제 홍보물 이게 보면 홍보물 하나만 봐도 나는 이거 영주의 철쭉제는 왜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어요. 자, 단양의 철쭉제는 제40회 단양 소백산 철쭉제라고 적혀 있고 5월 23일부터 5월 26일까지 23, 24, 25, 26 4일간을 합니다. 4일간 하는데 영주는 2024 영주 소백산 철쭉제 해가지고 25, 26 오늘 내일 하더라고 하는데 보니까 하고 싶어 하는 거하고 하기 싫어하는 거하고는 이게 아주 극명하게 잘 드러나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아직 제가 옷도 안 벗고 지금 이 방송을 열었는 거예요. 자, 이게 단양의 소백산 철쭉제는 40회라고 이렇게 명시를 해놨어요. 이 영주의 소백산 철쭉제도 영풍군과 영주시, 영주군 이렇게 지내오면서 이 철쭉제가 그 연혁이 있어요. 역사가 있다고. 역사가 있는데 이게 역사가 제가 짐작컨대는 단양 40회보다도 더 역사가 있지 싶은데 이 횟수를 적은 것과 안 적은 거에 대한 이 홍보물의 시각적인 효과라든가 봐서 우리가 머리로 대가리로 인식하고 있는 그 인식도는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지금 두 개를 비교해 봤을 때는 단양의 철쭉제는 40회째 하고 있는데 영주는 원래 시작했나? 그리고 기간도 이틀밖에 안 되고 단양은 4일 하고, 단양 아마 철쭉제 하는 그 날 축제 기간 자체가 달라요. 단양은 40회면서 4일간을 하고 있고 영주는 몇 회인지도 모르겠지만은 이틀 하고 있더라 이 말이야. 지금 여기서 차이가 나잖아요. 그리고 단양에는 대부분 딱 들어가니까 그 들어가는 호텔 앞에 거기에서 모터쇼프 아시아 챔피언십 이 대회 저거 그 행사를 하는데 이 포토샵도 저게 포토존도 이렇게 잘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안에서 이 행사를 하더라고. 모터쇼를 하더라고. 얼마나 행사답게. 그리고 제가 여기에다가 참 영주 사람으로서 제가 쪽팔려가지고 거기서 갖고 왔는 자료들을 내가 다 안 올리는데 거리 하나하나도 얼마나 축제 분위기고 외부의 관광 차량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 몰라요. 얼마나 많이 왔는지 몰라. 그부터가 다. 영주에 관광차 얼마나 왔습니까? 그리고 제가 거기가 식당에 가서 밥을 먹었는데 줄을 서가지고 한참 기다려가지고 먹었어요. 이 축제를 함으로 해가지고 단양의 인구 얼마 됩니까? 3만 명입니다. 3만 명인데 거기에 읍민해봐야 몇 명 됩니까? 몇 명 안 되잖아. 예? 그런데 그 많은 상가의 음식점들이 다 문을 열고, 다 줄 서 먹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많은 음식점들이 손님들이 장사가 그렇게 되더라. 이게 할 만한 거지.
그래서 내가 거기에 줄 서 있는 광경이라든가 뭐 거기에 내가 인터뷰했는 것도 있어요. 어떻게 해서 여기 오셨는가. 외부에서 다 왔는 거야. 그것도 영주도 물론 많이 왔겠지. 많이 왔겠지만 뭐 내 눈에 안 띄었으니까 내가 그거를 띄었으면 내가 악착같이 내가 이 보도했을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이건 보도시간을 이만큼 보고, 영주에는 지금 이게 임종득 국회의원 당선자가 원래는 페이스북에서 내가 이 사진을 가져왔는데, 여기 보면은 임종득 국회의원은 보면은 그래도 철쭉제 행사에 맞게 뭐 시장이나 시의회 의장보다 나이가 젊으니까 뭐 이렇게 칼라풀하게 입고 나왔는지 모르지만은 국회의원 당선자는 아주 진짜 이 오늘 철쭉제 행사에 맞는 이런 복장을 해가지고 딱 여기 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시장이나 시의회 의장, 에이, 뭐 내가 이거 복장을 인정할 수가 없어. 행사의 주빈으로서, 행사의 주빈 아닙니까 사실은. 국회의원, 시장, 시의회 의장 이런 사람들은 이런 행사의 주빈 아니에요. 지금 뭐 저저게 서천에다가 뭐 마구 막 텐트 치고 뭐 그거 뭐라는지 모르겠어. 어? 한번 보자고요. 왜 말을 하는지. 자, 여기 보세요. 요 앞에 가는 이 사람이 지금 박남서 시장이고, 요 중간에 지금 뭐 이 홍보물 나누어주는 이분이 지금 임종득 국회의원이고, 요 뒤에 있는 이 사람이 심재연 의장이에요. 자, 심재연 의장 보세요. 지금 이 행사 빨리 마쳐. 요거 뭐 잠깐 이 세 사람이 있는 요 순간 빨리 면하면은 어디로 금방 갈 사람이야. 이 사람은 양복 입고 여와가지고 이거 하고 앉았어. 아, 그래 바쁘면은 나오지 말든지. 박남서 시장도 난 진짜 참 이런 복장으로, 아, 진짜 나는 너무 창피해. 응? 뭡니까 이게? 어? 임종득 국회의원 이 표정 보세요. 밝고 있지만은 여기 심재연 의장 인상 보세요. 이 손님을 맞이하는 인상인가? 아, 이거 상부도 좀 피고 그렇게 손님도 맞고 이래야 되지. 그래서 이 사람들은 정말로 내가 여기 대문에 걸어놨다시피 소백산 철쭉제 왜 하는가요? 어? 박남서 영주시장이나 심재연 영주시의회 의장 소백산 철쭉제 뭐랍니까? 저저기 서천에 그 뭐로 텐트 쳐놓고 거기에 뭐 마이크 잡는 기분으로 합니까?
이 지금 손님 맞이하는 나는 이 복장이라든가 자세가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되는가 싶어. 정말로 이 시장 군수하고 이래 하면은 폼나게 하고 이런 또 하원에 이런 축제 때는 좀 옷도 좀 컬러풀하게 입고 이렇게 손님도 좀 웃는 얼굴로 이렇게 맞이해 줘야지. 심재연 의장 말이죠. 인상 보세요, 인상. 임종득 국회의원하고 얼마나 차이가 나요. 몰래 뭐 이게 마지막 행사라고 생각하는지 모르지만은 결국은 이래가지고 임종득 국회의원 혼자서 지금 산행을 하고 있어요. 여기 같이 도란도란 얘기도 하면서 해야 되는데 여기 시의원이나 도의원은 하나도 안 끼었어. 이 행사 자체를 완전히 불신하는 것 같아. 그거의 한 표현이 아니겠어? 무슨 이유로 여기 또 안 왔는지 모르겠어. 응? 다른 일이 뭐 똥 싸기 바쁜 일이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시의원 도의원은 응? 아 뭐 시의장도 시의원은 시의원이지만은 그래도 뭐 의장이라는 게 이게 있어가지고 뭐 억지로 그 나왔는지 모르지만 이게 아주 구두 딱 신고 양복 입고 넥타이 메고 소백산 안 올라갈라는 올라가야 행사가 되지. 그 올라가가지고도 여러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저 사람이 그래도 영주시의회 의장이다. 어? 그것도 보여주고 해야지. 뭡니까 이게? 진짜 창피해. 내가 이 얘기 안 하려고 하다가도 다음 행사에 좀 행사다운 그런 복장도 좀 갖추고 인상도 좀 피고 그래 나오라고 지금 내 이거 지금 방송 켜는가요? 자, 여기 보세요. 그래도 임종득 국회의원 보세요. 폼이 됐잖아요. 등산인 폼이 됐잖아요. 어이, 자, 군인답고 육군 투스타, 투스타 군인답고 뭐 얼마나 그래도 저저게 제 몫을 하는지 몰라요. 더우니까 모자를 벗어놓으니까 아주 시원한 게 저하고 비슷합니다만. 그래서 지금 이거 진짜 내가 이거 얘기했잖아요. 이게 똥물인가 구정물인가 물잖아요. 지금 이 물 막아가지고 어디 쓰려고 이렇게 막았는지 모르지만은 이런 것들도 아주 볼상사나워요. 뭐야 이거 지금 막아가지고 이게 지금 이게 식수원인 이 서천이고 저의 죽계천에서 내려오는 그 상수도 수원의 물인데 이쪽에 물 보세요. 이거 바닥이 보이잖아. 그래도 바닥이 보일 정도는 돼야 그래도 식수로 주지. 이걸 우리가 식수로 쓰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대꾸도 한마디 없고 대답도 한마디 없어. 그래서 모든 일이 정말 하고 싶어 해야지 이렇게 하기 싫은 일을 하면은 뭐 하겠습니까? 당장에 나타나는 게 이거예요. 그런데 이 사진이 지금 내만 이렇게 갖고 떠드는 게 아니라 여기 김삼재 씨인가 그분하고도 지금 이 사진을 몇 사람이 이 현장을 찍었더라고. 찍어가지고 이 현장에 페이스북이 막 돌아다녀요. 이게 돌아다닌다고. 이게 뭐 어떻게 국회의원하고 같이 있는 거를 괜찮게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지, 영주의 소백산 축제를 홍보하니라고 이렇게 하는지 모르지만은, 이번 내 축제를 딱 보니까 영주는 소백산 축제 안 하는 게 좋아요. 이미 보니까 단양 소백산 축제로 다 뺏긴 것 같아. 아마 승복을 해버렸어. 단양은 제40회 단양 소백산 철쭉제 이래가지고 23, 24, 25, 26 이 4일간 하고 있는데, 영주는 횟수는 없어. 횟수 없다고 뭐 난리 날리고 법적으로 뭐 구속될 만한 일은 없어. 하지만은 응? 이제 끝내려오던 이 횟수를 어느 데에서 이거를 까치먹었는지 모르겠어. 왜 뭉갰어? 이건 나도 영주시에 근무를 했는 사람이지만은 왜 이걸 깨 까뭉갰어? 연역을. 무엇이든지 간에 그 연역이 중요한 건데. 그리고 이 행사 25일, 26일 하는 걸 사나 지금 홈페이지를 까보면 알지만은 지금 홈페이지를 까가지고 한번 보세요. 비교가 돼, 비교가. 영주는 할 만한, 보여줄 만한 그런 게 없어. 단양의 홈페이지 한번 보라고요. 무엇을 무엇을 하는가. 프로그램 자체가 달라. 그러니까 4일 하는 거야. 그래서 이 돈은 뭐 또 더 많이 썼을지 몰라, 단양보다가. 그렇지만은 밥은 더 많이 팔았어, 못 팔았어? 그래서 지금 지역의 기관장들도 지금 여기에 한 목소리로 돼가지고 일심동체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도 보이지 않고, 여기에 국회의원이 이 센터에 서 있고 시장, 의장이 여기 나왔다 그러면은 그래도 여기 웬만한 사람들이 끼일 만한 사람이 끼어야 되는데, 뭐 내 옆에 이런 사람들 뭐 폄훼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이 홍보물을 나누어주고 내방객들인데 인사하는 것도 여러 사람들이 그렇게 했으면 하려면 하고 말라면 말고 좀 했으면 좋겠는데, 이런 인상 빡빡 써가면서 여기 나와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고, 여기에 딱 보니까 이쪽에 풍기읍장 정봉열 읍장이 지금 여기 나와가지고 고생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좌우간 여기 보면은 시의원 도의원은 곱살이 끼지 않았다. 왜 그런가? 이거 내가 사유서를 받을 만한 그런 상황이 된다 그러면은 사유서 하나 받고 싶은데 <laughs> 내 이제 사유서 내라, 내가 사유서 내라 그러면은 새끼 미쳤나 이게. 내가 그 미쳤나 이 소리 듣기 전에 사유서 내라 소리는 안 하겠습니다. 안 하겠는데, 영주는 지금 뭔가 기관단체 간에도 일체감이 없다. 내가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정말 영주는 지금 어순하잖아요. 지금 영주시장이 지금 공직선거법으로 2심 재판, 고등법원 2심 재판을 지금 받으러 다니고 있고, 그 연중에다 또 인사 관련 비리 의혹으로 관련해가지고 뭐 이모 씨로부터 고발을 당해 있는 상태고, 뭐 하기는 뭐 초상집 분위기니까 그렇긴 그렇겠지. 하지만은 이게 영주시의 기관단체와 그 영주 지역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가 되는 것 같아서 제가 이걸 오늘 창피스럽지만은, 내가 오늘 안내했던 그런 분하고 얘기했던 거면은 정말 창피스러운 얘기지만은 내가 한 번은 까고 가야 앞으로 이따구 짓을 하든지 아니면은 애당초에 하지 말든지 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하는 거예요. 오늘 임종득 국회의원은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그래도 임종득 국회의원 인상 좋아요. <laughs> 항상 웃고 좋아요. 좋은데 오늘 참 고생 많았어요. 임종득 국회의원은 오늘 산에 가가지고 정상에 올라가서는 여러 사람들을 많이 만났을 거고, 만나가지고 좋은 얘기도 나눴었고, 오늘 그래도 영주의 제 몫을 충분히 시장, 의장의 몫까지 다 했으니까 잘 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뭐 내가 다 몰래 그렇지, 박남서 시장이나 심재연 의장도 저복장으로 산에 꼭까지 올라간지는 모르지만은 지금 봐서는 산에 갈 폼이 아닌 것 같아서 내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앞으로는 행사하려면은 옷값도 좀 제대로 갖춰 가지고 출입을 해야지. 그래도 전부 다 그래도 다 문중을 차려놓고 다 그래도 행사하는 사람들이 그런 지적에 남 보기에 좀 허락이 그렇게 보여서는 안 되잖아요. 되고, 그러니까 오늘 제가 네가 그 말 안 했으면 참 좋겠다 하는 그런 분도 계시겠지만은 앞으로 이런 행사 차라리 안 하는 게 좋아요. 영주 같은 경우에는 횟수도 없는 행사니까 한 해 빠지면 뭐 어떠고 뭐 어때? 예? 지금 서천에다가 저거 텐트 쳐놓고 뭐 뿡꺼뿡꺼 그러는 거, 뭐 소백산 철쭉제하고 별로 관계도 없어 보이는 거, 별로 할 말도 없어 보이는 거. 아, 지금 빈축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저도 별로 바람직한 행사라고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 소백산 철쭉제도 하려면은 좀 더 규모 있게 프로그램을 짜고 정말 외부인에게 밖에 내놓을 만한 그런 프로그램이 된다 그러면은 철쭉제를 하든지, 안 그러면은 치워버려요. 에? 나는 오늘 진짜 이런 사진들 보고 깜짝 놀랐어요. 창피하더라고. 이분이 내 일행 중에 한 분이, 이분이 누구냐고 그래요. 영주시의회 의장이다. 내 친구다. 내 그랬어요. 나는 뭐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뭐 부끄러워요.
뭐 내 친구 중에는 뭐 예의범절이 빠듯한 친구도 있고 예의범절이 없이 뭐 이런 부류의 친구도 있고 그런 거지. 왜 뭐 이 한 팔뚝에 걸리는 손가락 길이도 다른데 다 똑같을 수 있습니까? 그런데 이제 앞으로 영주에 그래도 기관자라고 하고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 처신 좀 남 눈에 거슬리지 않게 처신 좀 잘합시다. 그리고 영주 서천에 이 물 어떻게 이렇게 됐는가 이거 보도자료를 해가지고 시민들인데 이해시켜야지. 나는 지금 이거 까직했는 거 이 사진 어디에 엉터리 없는 거 가져왔는 거 아니잖아. 아무 말도 안 한다고 그냥 넘어가는 거야? 이거 시민들인데 어떻게 대한 여사여사한 일로 이렇게 됐다고. 응? 이게 아마 며칠째 이렇게 계속 길이 된 거예요. 사람들이 그냥 넘어갈 일이 따로 있지. 이 오늘 물은 이 나무랄라 그런 물 나무랄 수도 있어. 그 많은 사람 많아놓고 이 물 옆에서 일을 저기 행사를 했다는 것도 창피스러운 일이고, 오늘은 제가 이 소백산 철쭉제에 대해서 영주와 단양을 비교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말씀을 마치려고 봤을 적에 제가 금방 또 생각나는 게 있는데, 임병하 도의원이 <clears throat> 경상북도 의회에서 5분 발언인가 할 적에 이 소백산에 투자되고 있는 돈에 대해서 모든 노력에 대해서 평가한 일이 있어요. 인구 3만의 단양 사람들이 소백산을 아끼는 정도, 재원적으로 아끼는 정도가 조족지혈이었잖아. 임병하 도의원인데 물어봐. 내가 그 영상 지금 갑자기 저도 이거 그때 방송을 한번 한 일이 있는데 지금 갑자기 찾지를 못해가 내가 못 올리는데, 에? 돈을 투자하는 그 자체부터가 달라요. 그리고 여기 뭐 케이블카가 뭔가 한다 그러는데 뭔가 하려는 의욕은 뭐가 그거 뭐 정치적인 도구로 앞으로 뭐 선출을 될 그런 도구로 한번 써보려고 하려는 의지는 나타나는지 모르지만은 관리가 엉망이라. 응? 그리고 지금 입지 케이블카의 입지 선정하는 것도 지금 봐서는 엉터리 없어. 내가 오늘 같이 일행에 동행됐던 사람에게 얘기 들었는 그런 입지 조건을 오늘 제가 들었고 깜짝 놀랐어요. 아, 이런 분들은 이런 얘기를 하고 있구나. 그래서 제가 그것을 우리 영주방송이 주관이 돼가지고 심포지엄이나 포럼 아니면은 세미나 이런 명목으로 한번 그것을 발표해 볼 그런 계획을 하고, 오늘 다음에 어떤 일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에 한번 참여를 해서 발표해서 그 좋은 안을 제안해 주십사 하고 말씀을 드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영주도 앞에 선 사람들도 지금 물론 처음 시작해서 열정이 많은 임종득 의원을 그 사람하고 우리가 비교돼야지. 임종득 의원이 1을 하면은 이 밑에 공천 받는 사람은 그 10배를 해야지. 그런데 지금 임종득 의원이 10배를 하고 이 옆에 공천 받는 사람이 1도 뭐 하고 있잖아. 0.5 정도 하고 있잖아. 어? 말이 돼? 오늘 영주 소백산 관련해가지고 오늘 세상 인심, 소위 세상에 돌아가는 그런 얘기들을 했습니다. 오늘 내가 영주시의 시장이라든가 시의장을 오늘 내가 사실 많이 나무랬는 거는, 각자가 보는 사람마다의 시각이 다르겠지만은 제가 받는 시각을 말씀드리니까 제가 받는 시각이 삐딱하다고 생각하신다면은 저를 욕해도 좋습니다. 전 욕먹을 각오를 하고 앞으로 선출직이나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앞에 나설 때는 그래도 우리 같은 놈은 뭐 슬리퍼 끌고 반바지 입고 끼 나가더라도 그래도 앞에 서는 사람들은 제 모습을 갖춰가지고 나와야 된다는 그런 얘기로 오늘 세상 인심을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예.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